저 아세요? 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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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 바람 먹고 구름똥 사는 기분이에요. 아니, 제가 기상캐스터를 4년을 했는데 어쩜 알아봐 주시는 분이 한 분도 없었거든요. 맨날 TV 나오는데도 60초 딸랑하고 들어가서 그런가 아무도 안 알아줘요. 맨날 보세요? 진짜 제 팬이신가 보다. <laughs> 와, 저 진짜 가족 말고 누구 한 사람 제 날씨를 봐준다, 채널 안 돌리고 끝까지 들어준다 생각하면 저 진짜 너무 신나서 날씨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제 날씨가 틀리고 그러면요, 방송국으로 전화 주세요. 막 항의도 하시고 화도 내시고 막 욕도 하시고. <laughs> 저 그런 거 한번 받아보는 게 소원이었거든요. <laughs> 에이, 아무도 안 알아봐주는 게 얼마나 잔인한 건 줄 아세요? 하루 종일 준비해서 60초 하고 나왔는데 왠지 끝나면 전 아무것도 안 한 사람 같아요. <laughs>